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실험실의 주제는 거대 미로를 만들 수 있을까? 되겠습니다. 4 곱하기 4 방을 여러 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문을 여러 방향으로 뚫어가지고 그런 미로를 1인칭 시점에서 5, 6, 7, 8, 9, 10, 11, 12, 9 곱하기 12 그러면은 108개 됐어. 그러면은 몇 칸을 미리 이제 두 칸씩 뚫어가지고 만들어 놓읍시다, 계단을. 일단은 그 길을 만들어 놔야 돼, 그지? 우리가 출구가 여기라고 치고 출구까지 이어지는 길을 하나 만들어 놔야지 이게 미로가 통과하는 문이 있고 다른 데로는 통과할 수 없게 만들어야 미로겠죠? 문을 괜히 이 모양으로 한 것 같아. 묘지가 더 입에 달라붙어, 나도 솔직히. <laughs> 야, 이 미로의 이름 묘지로 하겠다. 아, 불쌍하다뇨. 이 친구가 여기서 미로를 잘 탈출하게 되면은 이 지오크를 얻어가는 거라니까? 아, 근데 탈출구가 1층이면 2층 만드는 의미가 없지 않나요? 그것은 제가 그래도 그 정도는 생각했죠. 자, 여기 불이 나오죠. 여기 불을 켭니다. 불을 켜면은 이전등을 켜면은 이제 이 방은 온 거겠죠? 제가 생각보다 여러분들 기억력이 너무 좋네요. <laughs> 제가 제 자신을 너무 믿지 못했어. 내가 생각보다 기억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길 찾기가 너무 쉬운데? 여기로 나가면 이제 끝이거든요, 여러분들. 거의 다 왔어요. 마르코가 미로 찾기를 좋아한다고? 아니, 나 너무 잘 찾아. 여기 오면 끝이야. 아, 너무 단순하게 만들었나, 미로를? 너무 쉬워! 그리고 여기로 오면 이제 끝임. 아니네? 여기로 가면 끝인데 이제 거의 다 왔어. 여기 가면 끝이야. 그 다음에 여기 나가면 끝이야. 아, 다 나왔어. 아, 젠장할. 아, 허무해. 이게 뭐 하나 싶겠지만, 지금은 뭐 하나 싶겠지만, 이제 다 만들고 나면은, 이제 이게 다 완성이 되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아, 김래일이 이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구나 라고 느끼실 거니까 좀만 기다려보세요. 오늘 아주 유용한 EBS 같은 김래일 생방송, 오늘 많은 플레이어분들이 모르셨을 바로 그 기능! 심즈에서는 수영장 복사가 된다! 꿀팁이죠? 이거 심이 살아서 통과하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쵸, 그쵸? <laughs> 그쵸, 그쵸? 너무 궁금하죠? 이 지오크? 오늘 준비했습니다. 오늘 심즈 실험실 주제가 중간에 변경이 됐어요. 지오크를 만들기. 와, 김래일이다! <laughs> 귀엽다. 야, 이거 잘 만들었네. 역시, 역시, 역시. 괜찮지? <laughs> 우리는 가야 될 목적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laughs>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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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잠깐만, 여기 막힌 건가? <laughs> <laughs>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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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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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아, 잠깐만. 아씨, 잠깐만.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나 라식했어. 나 이제 눈 좋아. 휴, 망할 뻔했다. 휴, 됐다. 됐다. 지하 2층까지 와서 이제 지상 2층만 하면 됨. 오케이, 됐어요. 이 지옥은 뭐냐고? 아이스링크 지옥. 너는 평소에 여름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 너는 여름이 좋은 계절이라고 내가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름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 그래서 너에게 겨울을 줬다. 너에겐 영원한 겨울이 있을 것이다. 받아라! 자, 여러분들 파이널 그랑프리 레일 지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희 3명 중에 이 레일 지옥을 무사히 통과하는 사람만이 무사히 원래 살던 집으로 되돌려 보내주겠노라. 자, 그러면 하지마루요 요이 땅! 어디로 가세요? 여기가 길이 아닌데? 내가 예측한 길이 아닌데? 야, 이거 울타리가 뚫리나봐, 얘들아. 아니, 왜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면 안 되는데? 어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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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울타리가 뚫려. 간다, 간다, 간다. 어디 김래일 구간 통과했어. 아들은 지금 마의 김래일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거든요. 여기 김래일 이름이 써진 구간을 통과를 했고요. 지금 엄마와 아빠는 아직도 김래일의 아이 부분에서 굉장히 막혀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무래도 나이가 아들보다는 나이가 많다 보니까 초반에 속력을 좀 잘 내지 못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쥐라도 난 건 아닐지 걱정이 되네요. 아, 엄마가 이제 드디어 출발을 했고요. 드디어 출발을 했고 아빠도 뒤이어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빠도 언제까지 여기서 머물러 있을 수는 없어요. 예? 아빠도 여기서 계속 머물러 있다가는 죽음이에요, 죽음. 여기서 탈락은 곧 뭐다? 죽음이다. 자, 지금 아버지가 많이 엄마를 따라잡았네요. 지금 격차가 얼마 나지 않아요. 조금밖에 안 났어요. 엄마 분발해야 됩니다. 여기 지금 한 코스만 아빠가 좀 더 분발을 해버리면은 엄마는 안 돼요. 잡혀요. 자, 잡히면 뭐다? 도태가 되는 건 뭐다? 죽음이다. 이 죽음의 레이스에서 도태되는 건 죽음뿐이에요. 힘내세요. 그런 거? 설마? 아니, CPU가 연산을 괜히, 괜히 억울한 CPU로 욕했던 거? 설마. 설마. 아, 설마. 우리 문제없는 암들을 내가 괜히 욕하고 있었던 거?
<laughs> Kelna. Sowoda.
아, <laughs> 울 거야. 야, 일찍 일어나야 성공해, 안 그래? 맞는 말이지 다. 근데 니들이 꿈을 꾸던 그 시간에 나도 꿈을 꿨지. 두 눈 똑바로 뜬 채로. 잘 가네. AI 똑똑하네. 멍청한 건 인간이었어. 와, 잘하네. 잘하네. 아주 광속으로 잘 달리네. 잘하네. 미로 잘 푸네. 굉장히 도도하고 당당하게 잘 걷네. <laughs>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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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영장에 올라와가지고 지상층까지 오는 것까지는 몬다이 나이. 몬다이 나인데 이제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안 돼. 여기서 여기. 스케이트를 자율적으로 못 타. 오늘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비록 설계한 그런 지고쿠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아서 매우 가슴이 아픕니다만, 그거는 다 이 랭그랩 씨 가족이 지고쿠에 갈 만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지고쿠 설계에 실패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쉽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센세들만의 멋진 지고쿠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 저는 이제 여기서 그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잘 놀았고요. 더 이상 더 많은 눈물을 흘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심즈 실험실에서 만나요. 안녕!